만약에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에너지를 불어넣는 그런 스파크 플러그 같은 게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코엔자임Q10이 그 주인공입니다. 우리 몸에 에너지를 만드는 핵심 열쇠, CoQ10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예전 같지 않다. 혹시 이런 생각 요즘 자주 하시나요? 계단 조금만 올라도 숨이 차고 오후만 되면 그냥 축 처지고 이게 그냥 나이 탓, 기분 탓이 아닐 수도 있어요. 사실은 말이죠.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아주 구체적인 변화 때문일 수 있거든요.
자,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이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코엔자임Q10에 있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고 낯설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 몸 모든 세포에 불꽃을 탁 일으키는 뭐랄까 작은 거인 같은 존재랍니다. 지금부터 그 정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코엔자임Q10, 앞으로는 편하게 그냥 CoQ10이라고 부를게요. 이건 뭐 특정 부위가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서 발견되는 정말 중요한 물질이에요. 이 작은 친구가 우리 몸이라는 거대한 기계의 에너지 시스템 전체를 움직이는 그런 핵심 엔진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QQ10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 대체 뭘까요? 바로 ATP라는 물질을 만드는 거예요. ATP? 이게 뭐냐면요. 우리 몸의 에너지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우리가 돈이 있어야 뭐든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몸은 이 ATP가 있어야 걷고 생각하고 심지어 숨 쉬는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TP가 없으면 우리 몸은 그냥 올스톱, 완전히 멈춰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 QQ10이 우리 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놀라운 힘을 발휘하는지 이제 정말 궁금해지시죠? 지금부터 QQ10의 6가지 핵심 파워를 하나씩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기본, 바로 에너지 생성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 번쩍 뜨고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게 하는 그 모든 힘의 원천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에너지를 만드냐고요? 우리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고 불리는 아주 작은 발전소가 있거든요. Q10은 바로 이 발전소에 들어가는 최고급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연료가 팍팍 들어가니까 발전소가 막 쌩쌩 돌아가겠죠? 그러면서 에너지 화폐인 ATP를 착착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는 활력이 넘치고 피로도 덜 느끼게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우리 세포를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막 역할, 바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항산화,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간단히 말해서 우리 몸을 늙게 만드는 주범, 활성산소라는 공격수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수비수 역할이에요. 큐큐넨이 이 공격을 딱 막아서 염증도 줄여주고 면역력도 높여주는 거죠. 근데 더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회춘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E가 제 역할을 더 잘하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완전 노화 방지의 숨은 조력자, 뭐 그런 셈이죠.
다음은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 생명과 직결되는 심장 건강입니다. 코큐텐은 우리 심장을 튼튼하게 유지하는데 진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심장은 평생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뛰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어요? 큐텐이 바로 이 심장 근육에 직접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겁니다. 혈류도 개선해주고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게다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심장을 보호해서 협심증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하실 거예요. 바로 피로감과 우리 기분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입니다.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QQ10이 부족하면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죠. 근데 QQ10이 충분하면 어떨까요? 에너지가 넘치고 지긋지긋한 만성 피로도 좀 나아지고 심지어 기분까지 좋아지는 이런 선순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제 코큐텐의 또 다른 중요한 두 가지 능력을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힘, 그리고 더 나아가서 특정 암 치료를 돕는 그 잠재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코큐텐의 이 뛰어난 항염 작용 덕분에 류머티즘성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 잇몸 수술 후에 회복을 돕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요, 유방암 치료를 할 때 코큐텐을 같이 썼더니 치료 효과는 올라가고 부작용은 줄어드는 그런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와, 이렇게 중요한 코큐텐. 그런데 말이죠, 안타깝게도 우리 몸속에 이게 영원히 가득 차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왜 우리 몸의 코큐텐 수치는 점점 줄어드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봐야겠죠?
가장 큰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바로 노화, 스트레스, 그리고 질병. 어쩔 수 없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이 코큐텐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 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플 때 우리 몸이 이걸 더 많이 써버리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문제가 뭔지 알았으니까 이제 해결책을 찾아봐야죠. 이렇게 부족해지기 쉬운 Q10, 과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양은 하루에 90에서 100mg 정도입니다. 자, 이 숫자 90에서 100 이걸 기억해 두시고요. 이 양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 한번 방법을 찾아보죠.
물론 코큐텐, 여러 음식에도 들어있긴 합니다. 특히 소의 간이나 심장 같은 내장육에 제일 많고요. 쇠고기나 연어, 고등어 같은 음식에도 들어있어요. 근데 솔직히 음식만으로 하루 권장량인 100mg을 다 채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충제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꿀팁 하나 나갑니다. QQ10은 지용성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름이랑 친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아보카도나 올리브오일처럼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이랑 같이 먹거나 아니면 식사 직후에 바로 섭취하면 우리 몸의 흡수가 훨씬 더 잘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무리 좋은 것도 제대로 알고 먹어야겠죠? QQ10을 안전하고 똑똑하게 섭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점들 마지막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코큐텐은 대체로 안전한 성분으로 알려져 있긴 한데요. 아주 드물게 메스꺼움이나 피부 발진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건 특히 중요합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 그러니까 항응고제를 드시고 계신 분이나 또 수유 중인 분들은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걸 드시다가 뭔가 이상 반응이 나타난다? 그럼 무조건 바로 섭취를 멈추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셔야 해요. 아셨죠?
오늘 우리 세포의 에너지 발전소 코엔자임Q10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에요. 과연 내 몸속 세포들은 매일 최고의 컨디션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얻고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길에 오늘 이 이야기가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내일을 응원할게요.